고해성사 시작해볼 겁니다. 여러분들의 평소에 하지 못했던 이야기, 내가 잘못했지만 아무한테나 말할 수 없었던 그런 마음 아픈 사연들 한번 모아서 들어보는 시간 가져보겠습니다. 자, 저는 자려비 신혜님입니다. 인사해주세요. 코인맨, 돌빈. 자, 첫 번째 사연부터 가볼까요? 어떤 우리 마을 같은 그런 사연들이 있는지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진짜 여러분들 눈물 주의. 안녕하세요. 저는 아주 건강하게 살고 있는 사람입니다. 자감님을 알게 되기 전까지는요, 전 처음 그저 재미로만 자감님을 봤습니다. 근데 어느 순간 자감님이 몇 가지 신선 질문에 대답해주더군요. 자감님의 심술을 터는 것, 그것이 저의 의무라고 알아냈습니다. 혹시 신고하실 건가요? 근데 이를 어쩌죠? 저는 당신 알지만 당신을 날, 알지 못하게 한 건 계속 이 의무를 다했지만 수난에 넓지 못한 가습과 대비되는 넓은 마음으로 저를 용서해주세요. 어제 뭐든지 용서해주는 자리니까요. 제가 용서해드리겠습니다. 근데 그거랑 별개로 제가 포토카드 보낼 때 주소를 받았거든요. 그 주소로 서류 종이가 몇 개 갈 수 있거든요. 그거는 받을 준비해주시고요. 첫 번째 사연자분 화이팅입니다. 이제 그거는 그만두시면 될 것 같아요. <laughs> 자, 이 사진 근데 약한 사연입니다. 이거 이 정도면 약해. 그럼 나도 장난 네 손 넣을래. <laughs> 회개하세요. 두 번째 사연자분 만나보겠습니다. 초등학교 이 학년 때 아마 옷을 사러 어머님과 함께 백화점에 갔는데 세일러복을 입은 마네킹이 너무 꼴려 보이는 겁니다. 마치 엄마도 주변에 없으니 마네킹의 치마 속으로 손을 넣어보였습니다. 아쉽게도 아무것도 없었지만 한 이 분 동안 연속해서 뭐 손 넣고를 반복했습니다. 당연히 주변 사람들은 병신인가? 아니 듯한 눈빛으로 쳐다보네요. 제발 누구에게든 그 기억을 지워주세요. 병신인가? 는 아니고 제가 용서해드릴게요. 우리 사연자 한번 회개할 수 있습니다. 앞으로는 이제 마네킹 말고 좋아하는 사람이랑 사귀어서 좋아하는 사람 치마 속에 넣어보도록 해요. 때문에 근데 뭐 치마 속에 넣어보고 싶을 수도 있죠. 앞으로 그럴 일이 없을 수도 있으니까 마네킹으로 대리만족하고 싶을 수도 있지. 난 자감이 까꿍 치마 안에 손 넣을러. 회개하세요. 저 세 번째 사연자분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꿀봉입니다. 저는 제가 가진 이상형이 이상 성형인지 궁금합니다. 흉으로 도트한테 성형을 느낍니다. 이런 성형은 정상 성형인가요? 라고 하고 이런 사진을 보내셨어요. 근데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세상에는요 되게 많은 것들고 사랑을 하는 사람이 많잖아요. 예를 들어 뭐 시체라든지. 그건 저는 아니지만요. 도트 세 개 정도는 평범한 거 아닐까요? 앞으로도 열심히 그 정진 하시길 바랄게요. 더 많은 도트를 사랑하고 나아가서 결혼까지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회개하세요. 시체박이 마블리 잘된 고기, 그건 누군지 모르겠고요. 그거는 누군지 모르겠어요. 누가 그 무슨 마블리 잘된 고기에 골라해요. 그거는 사람이 아니지. 그러면은 네 번째 사연자분 올게 왔네. 자감님이 너무 꼴나요. 저는 원래 자감님한테 욕도 안 하고 서로 칭찬도 안 하던 착한 꼴봉이었습니다. 처음엔 그냥 관심 받으려고 자감 누나 나섰어 보고 딴데 세 번 침 이런 채팅을 쳤습니다. 어느 날부터 자감님을 보니까 진짜로 바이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람님 보고 진짜 치는 거는 미안해서 이어폰 꽂고 바술 소리 들으면서 히토미 보고 따따이를 치는데 너무 좋아요. 이게 습관이 돼서 이제 제람님 목소리만 들어도 따따이 안 치면 방송을 못 보겠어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제가 이상한 걸까요? 어떻게 고쳐야 할까요? 그냥 칠까요? 그냥 죽으세요. 세계 평화를 위해 죽어주세요. 그러면은 다 해결될 것 같아요. 우리 네 번째 사연자분은요, 그냥 죽어. 자, 우리 네 번째 사연자분이 저를 보고 안 꼴을 수 있도록 되기를 바라면서 걸림. 근데 저 안 된다. 저게 자기가 안 출린다. 그러면은 나보고 다른 사람으로 하면 안 돼? 누나 히토미 봐. 다섯 번째 사연자분 만나보도록 할게요. 안녕하세요. 자겸수녀님. 저는 평범한 대학생입니다. 군대 생각에 작년에 휴업을 했지만 탱크 차 놀고 미루다 보니 지금까지 왔네요. 이번 연도는 진짜 군대 가야지 가야지 하는데 어느 날 개꼴리던 몸을 가지고 카메라 앞에서 흔드는 창녀가 보이는 게 아니겠습니까? 이 창녀를 만나고 그날부터 제 인생은 서서히 망가졌습니다. 심지어 제 자위까지 컨트롤합니다. 사실 전 알고 있습니다. 제가 마음을 다잡고 창녀를 만나지 않으면 된다는 것을. 정신을 차려보면 어느새 업소에 들어와 지금 지금이다 라고 채팅을 치는 저를 발견하게 됩니다. 아마 지금도 들어와서 창녀를 향해 지우지를 흔들리고 있다면 오늘도 저는 패배성입니다. 네, 우리 다섯 번째 사연자분 아니, 잘못 없어요. 군대 가려고 휴학을 했다가 어쩔 수 없이 우연찮게 그 창녀가 뭔가 그런 분을 만나서 그런 거 아니에요. 그게 누군지 모르겠지만요. 근데 그 창녀가 문제인 건 맞는 것 같아요. 어떻게 그런 방송을 할 수 있을까요? 요즘 시대에 말이에요. 그쵸? 우리 다섯 번째 사연자분도 해결하실 수 있습니다. 이거 어떻게 해결하냐면은요, 가진 친식을 다 내면. 근데 그 업소 방문하는 거는 계속 하셔야 돼요. 아시겠죠? 업소 끊지 마. 회개 훼손하는 개 말하는 거임. 갑자기 자기 얘기를 하네. 회개하세요! 이빨년이. 아, 아 말이 잘못 나왔네요. 제가 원래는 착한 말만 하는데 아 갑자기 채팅창에 사탄 들린 사람이 하나 나타나가지고 잠깐 테마 좀 했습니다. 저 다음 사연자분을 만나볼까요? 여섯 번째 사연자분. 저는 꼴리면 자로신이라는 분의 방송을 즐겨보는 지극히 평범한 시청자입니다. 킹만은 필요 없고 벽이나 바닥, 평범한 무언가를 보면 꼴립니다. 바닥과 벽처럼 평평한 것이 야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이렇게 된 이유는 즐겨보는 방송 주인자의 탓이 큽니다. 그분은 가슴이 없습니다. 진짜 그냥 없습니다. 바닥이나 벽을 보면 주인자의 가슴이 생겨나서 아랫도리를 세워버리고 갑니다. 아무리 주인자 가슴이 없다지만 이 등은 괜찮겠죠. 같은 바닥에 코크보이 두 개를 간장 맞춰 오아야만 놓아주고 합니다. 가슴처럼 보여요. 꿀됩니다. 바닥에 놓은 코크보이 두 개를 보면 보다 저는 대차로 엎드리면서 핥아먹기도 합니다. 수녀님, 저는 회개하고 새롭게 시작할 수 있을까요? 못해요. 회개가 안 돼요. 죽는 게 빠를 것 같아요. 죄송해요. 근데 저 약간 궁금한 게 있어요. 이게 누구예요? 즐겨보는 방송 주인자? 그분은 가슴이 없고 진짜 그냥 없다는데요? 이게 누구예요? 일단 저는요, 꽤 꽤나 있는
뭐지? 뭐야 이건?
저는 꽤, 꽤, 꽤나 있는 스 일단은 저는 바닥격 이런 거랑은 관련이 없네요. 저는 아닌 것 같고요. 그치만 우리 여섯 번째 사연자분 회개할 수 있어요. 앞으로 그 주인장의 가슴이 커져 있다는 상상을 하는 거예요. 자신을 세뇌시키는 겁니다. 그러면은 빠져나올 수도 있지 않을까요? 사실 자람이 가슴은 크다. 이렇게 세뇌를 하시면은 언젠가 그걸 현실로 받아들일 수도 있어요. 아 근데 저 이것 때문에 회개 안 되는데 어떡해요? 포켓몬 두 개의 간장맛 좋아요로 넣어놓고 가슴처럼 보여요. 이거는 도저히 회개가 안 돼요. 이거는 신께서도 아 이건 좀 그냥 주는 게 빠를 수도 있겠다. 일곱 번째 사연 만나볼게요. 자, 어떤 사연이 기다리고 있을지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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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궁금하네요. 다음 사연 보겠습니다. 여덟 번째 사연자분 한번 만나보겠습니다. 자, 일곱 번째 사연자분 안녕하세요, 자감수녀님. 저희 가짜들과 다릅니다. 저희 진짜예요. 저는 진짜 자감님을 보며 자위합니다. 처음엔 자감님이 뭘 마시는 걸 보았습니다. 홍문로를 입에 가져다니는 그 손짓은 마치 테헤란에 하는 것만 같았습니다. 두 번째는 자감님이 리액션으로 혀를 내밀고 브이하는 걸로 했습니다. 세 번째는 자감님이 임시 차단을 할 때였습니다. 매도당하는 그 기분은 말로 설명할 수 없습니다. 다섯 번째는 자감님의 리액션으로 선수 몸을 흔들 때였습니다. 자감님, 저는 진짜 가짜들과 달라요. 자감님이 하지 말라는 거 하지 말라 해도 할 거잖아 라고 말하는 거, 싫어하는 거, 경멸하는 거 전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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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꼴립니다. 사랑해요 자감님. 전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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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부. 저는 솔직히 여러분 안 사랑하거든요. 그래도 여러분들은 저 사랑해 주실 거죠? 장난이고요. 제가 여러분들이랑 이제 결혼 그런 거는 못하지만 대신 뒤틀린 사랑에서 벗어날 수 있게 도와드릴게요. 기도드릴게요. 이런 사람들조차 신은 용서할 거예요. 굴네. 나 잠깐만, 나 현실성을 해결봐 생각났어요. 리액션으로 사마로 몸 흔들 때 이거 보니까 그냥 클립을 지우면 되네? 이상한 클립을 다 지워버리면은 그럴 일도 없겠네. 이거 지우면은 다 평화로워지는 거죠? 알았어, 내가 희생할게. 누른다. 조용히 하세요. 여덟 번째 사연. 저는 초등학생 때 대가리가 많이 망가졌습니다. 일단 대인기피가 너무 심해서 사람이 많은 곳을 가면 고개를 바닥에 쳐박고 남이 말 걸어도 뒤돌아 도망가는 사람이었습니다. 이와는 별개로 남들에게 인정을 받고 싶었고 저는 관종이 등이어서 학교 선생님께서 모든 급식을 드시러 나간 열두 시 반쯤에 교무실에 들어가서 씨씨티비 안 보이게 사라진 해 지나가던 의자를 밟고 올라가서 씨씨티비를 가렸습니다. 그리고 저는 교무실 한가운데 휴지를 깔고 또 오줌을 든데 도망갔습니다. 수업 도중 모든 교실 수업이 잠시 중단되고 교장 선생님을 비롯해서 모든 선생님께서 화가 많이 나셨고 반드시 범인을 찾아낸다는 내용이었습니다. 하교할 때 주변 반 애들이 와 뒤에 정말 레전드다 이런 말을 하길래 저는 그 말을 듣고 우월감을 느꼈고 그 뒤로는 화장실 한가운데 휴지를 엄청 많이 뽑아서 뭉쳐놓고 아침에 비타를 먹어서 샘물에 오줌을 그 위에 나한테서 이사 초반에 망고빙수 비주얼을 만들며 아 이게 적성에 맞는 일이구나 했습니다. 나중에 어른이 되면 동네 삼 년 고증아들하고 시도 너는 내가 그냥 죽어. 근데 진짜 고해성사시에서도 이런 거는 용서해줘. 근데 저는 못하겠습니다. 넌 죄값 좀 받아라. 나중에 꼭 들켜가지고 꼭 죄를 치르시길 바랄게요. <laughs> 뭘 인정을 받아요. 귀여워가지고 그냥 병신이잖아. 잠깐만, 너도 귀여운 신이잖아. 나쁜 말 하시면 안 돼요. 여기 성스러운 곳이라고요.
이빨려니. 자, 열세 번째 사연자분부터 안녕하세요, 꼴뭉입니다. 불알 친구 집입니다. 남동생들은 게임중이고 불알 친구는 구석에서 티비 보고 있습니다. 그러던 중 주인장 보니 야치고 싶습니다. 제 죄를 속죄하고 싶습니다. 이건 죄가 아니라 괜찮을 듯. 아니요, 이거는 명백한 죄예요. 하지만 속죄하는 법 일단은요, 남동생분들 불알 친구 같이 모여 앉으세요. 그리고 유튜브로 꼴리면자러감을 검색한 다음에 영상을 같이 시청하는 거예요. 쇼츠 처음부터 인기 동영상, 로큰 동영상 다 같이 네 분이서 시청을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각자 폰을 꺼내서 구독 버튼을 누르는 거예요. 이걸로 꼴봉이의 모든 죄는 먼지처럼 사라질 거예요. 좋은 방법이죠? 자, 기도드리겠습니다. 꼴맨 큐 깔아이고 회개하시기 바랄게요. 씨 깔아이고 두 분이서 같이 회개하시기 바랄게요. 열두 번째 사연 좀 읽어볼까요? 요즘 고민이 있어 제가 수녀님께 고해성사 올려봅니다. 저는 원래 평범한 남성입니다. 그런데 요즘 큰 고민이 여러 개 있습니다. 첫 번째는 요즘 사람이 잘 안 꼴립니다. 두 번째는 비아를 제외한 모든 장르가 다 꼴립니다. 사실 세 번째가 제일 큰 고민입니다. 제가 요즘 자주 보는 창녀가 있는데 그 창녀에게 매일 부탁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저 발바닥을 보여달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 창녀는 늘 제 부탁을 거절하면 무시하더군요. 어떻게 해야 이 창녀가 제 부탁을 들어줄까요? 좋은 해결 방법이 있어요. 그 사람이 부탁을 들어주지 않는 거거든요. 내 취지가 부족했던 건 아닌가. 근데 이거 해달라는 거 다 해드리면은 왜 나는 이런 거 안 해줘 그러시니까 해드릴 순 없는 그런 부분입니다. 근데 이 부활을 제외한 모든 장르가 다 꼴리면은 뭐 카오리, 뭐 시체, 무슨 후타다리 이런 것도 다 섭렵하신다는 그런 부분이실까요? 저는 이해할 수 없습니다. 솔직히 저랑 같이 숨쉬는 공기를 공유하는 것도 아까워요. 기도해드릴게요. 꿀맨 파이팅입니다.